조선시대 두 명의 농부가 작열하는 태양 아래에서 모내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두 농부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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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 힘들다. 이제 겨우 5월 초순인데 여름날처럼 덥네요.
그러게 말이야.
아이, 그나저나 큰일 났어요. 이렇게 비님이 안 오시니 너무 가물어서 올해 농사를 망친 건 아닌지 걱정이에요.
지금쯤 한바탕 비가 쏟아져 줘야 하는데 정말 구름 한 점 안 보이고 해만 쨍쨍이로군.
아이, 정말이지. 시원하게 단비나 내렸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하늘님은 지금 뭐라고 계신 걸까요? 비도 안 내려주고 말이에요. 농사를 망치면 정말 큰일인데. 아, 이것 좀 봐요. 땅도 바짝바짝 마르고 있어요. 어? 와! 아이, 비다! 와!
예.
<laughs> 아, 비예요, 비!
<laughs>
아이, 그렇게 기다리던 비님이 오신다고요. <laughs> 아, 비님이 오신다.
그래, 태종우로구만. 이게 바로 태종우야.
어? 뭐요?
왕께서 내려주시는 비말일세. <laughs>
아, 왕께서 비를 내려주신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음력 5월 초 열흘이면 하늘에서는 시원한 단비가 내립니다. 사람들은 이 비를 가리켜 태종우라고 부르지요. 조선시대 3대 왕인 태종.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아들이자 세종대왕의 아버지이기도 했던 태종은 피비린내 나는 형제들과의 왕위 싸움 끝에 비로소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태종은 무척이나 엄한 왕이었기에 많은 이들이 그를 두려워하였지요. 그러나 그는 조선 초기 강력한 나라를 위해 왕권을 강화하고 지방 체계를 정비하는 등 많은 업적을 남긴 왕이기도 했습니다. 또 그 누구보다도 백성을 사랑하고 올바르게 나라를 이끈 현명한 왕이었지요. 태종의 백성들에 대한 사랑을 알 수 있는 것으로 신문고를 들 수 있겠네요.
내 목숨이 위험해. 어서 신문고를 올려야 해. 아이고.
태종은 종로 네거리에 신문고를 매달아 놓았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이 그 신문고를 통해 자신의 사연을 호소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그리하여 힘없고 어려운 일을 겪는 백성들은 이 신문고로 인해 그들의 한을 조금이나마 볼 수 있었답니다. 하루는 조선 팔도 안에서 극성을 부리는 메뚜기 떼들로 인해 농사에 큰 지장이 생겼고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를 태종이 들었습니다.
뭐라, 그 말이 사실이냐?
전하,
그대는 그 이야기를 왜 이제 하는가? 그동안 백성들이 얼마나 고초를 겪었을꼬.
전하, 그게 말이죠. 오.
지금 당장 가서 그 메뚜기 놈들을 몇 마리 잡아오너라. 어서!
네, 메뚜기를요?
어허, 내 말이 안 들리느냐? 어서 잡아오래도!
예, 알겠습니다. 전하. 잡아오겠습니다.
태종의 명령에 따라 한 신하가 들판에서 몇 마리의 메뚜기들을 산채로 잡아왔습니다. 그러나 태종이 그 메뚜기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신하는 전혀 짐작할 수가 없었지요.
아이, 이상하다. 전하께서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메뚜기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는 잘 알겠는데, 이 메뚜기로 도대체 뭘 하시려는 걸까? 나는 전하의 명령대로 따르기만 하면 되지 뭐. 으이구. 전하, 본부대로 메뚜기들을 잡아왔나이다.
태종은 신하가 잡아온 메뚜기 상자를 한참 동안이나 무섭게 노려보았습니다. 신하들은 영문을 몰라 두려움에 떨고만 있었지요.
전하가 왜 이러시지?
메뚜기라.
아이고,
여기에 그 몹쓸 메뚜기들이 들었단 말이지. 그놈들 아주 통통하게 살이 쪘구만. 내 백성들의 땀과 피를 훔쳐먹으니 그리도 맛나더냐. 이 괘씸한 녀석들, 너희들을 가만둘 수가 없다.
오,
더 이상 니놈이 내 백성들을 괴롭히게 둘 수는 없다. 니놈들이 곡식들을 훔쳐먹어 내 백성들이 얼마나 큰 고초를 당하고 있는지 아느냐? 이 괘씸한 놈 같으니라고. 백성들의 곡식 대신 차라리 내 오장을 긁어먹어라, 이놈들아.
전하. 아, 저럴 수가. 아이고, 아이고, 저럴 수가. 아이, 메뚜기를 생으로 드시다니.
좀 짜구나.
아이, 저러시다가 배탈 나면 어떠시려고. 아이고, 이 생으로. 아이고, 아이고, 전하 괜찮으십니까?
뭐가 그리 놀랄 일이라고 그러느냐? 이렇게 해서라도 백성들이 편안해진다면 나는 몇 마리의 메뚜기라도 삼킬 수 있다. 안 그러겠느냐? 전하!
그 일이 있은 후 신기하게도 백성들을 괴롭히던 전국의 메뚜기들이 모두 사라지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백성을 사랑하는 왕의 마음이 하늘에 닿았던 모양이죠. 그리고 1422년 재위 18년 만에 태종은 죽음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마마,
그것은 자신의 아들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난 후였습니다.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고 했지. 지금 날이 몹시 가물어서 백성들이 애타게 비를 기다린다고 들었소. 그것이 걱정돼서 편하게 눈을 감을 수도 없겠구려. 이건 짐의 업보로다.
이제 곧 비가 올 것이니 그것은 걱정 마십시오. 마마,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야, 마냥 기다려서는 안 되겠어. 내가 죽으면 상제께 아뢰어 간곡히 부탁해서 비를 얻어 보내겠다. 그때까지만 참아라.
마마, 그런 말씀 마십시오. 곧 일어나셔야죠, 마마.
아니야, 나는 이제 틀렸어.
마마.
마마, 마마!
마마, 마마.
이렇게 태종은 죽는 순간까지도 백성들을 걱정하며 자신이 죽으면 옥황상제께 빌어 한바탕 비를 내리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조선 3대 왕인 태종은 영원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태종이 숨을 거두자마자 정말 거짓말처럼 비가 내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 빗소리인가?
혹시 비소리인가?
아, 정말로 비가 아닌가?
아이, 정말로 비가 온다고.
아니, 비가 내리고 있어!
오, 드디어 비가 오고 있어.
아, 비가 온다.
비다! 비가 온다!
아이고, 비가 왔네.
상왕께서 약속을 지키셨다.
아이고, 정말로 비가 왔어. 이럴 수가. 정말 성왕께서 비를 얻어 보내주셨구나. 아, 정말 신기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럴 수가.
상왕께서 비를 내주시다니.
오랜만에 비 소식에 모든 백성들 역시 기뻐했지요.
야, 비가 온다.
와, 비가 온다! 가뭄은 이제 끝이다!
임금님이 오신다.
이야!
<laughs>
그 후로 사람들은 5월 초여름날 내리는 비를 가리켜 태종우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농촌에서는 이 태종우가 오면 그 해에는 풍년이 든다고 말하지요. 정말 태종이 상제께 부탁해 비를 얻어 보내주었던 걸까요? 그것은 아무도 알 수 없지요. 그러나 이것만은 분명합니다. 태종의 백성을 사랑하는 절실한 마음이 진실했다는 것 말이죠.